오른쪽 그림과 같이 9개의 점이 가로 세로 같은 간격으로 놓여 있습니다. 이 중에서 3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나는 이 9개의 점 중에서 우선은 3개의 점을 선택을 하면 기본적으로 삼각형이 나와요. 그런데 삼각형이 안 나오는 케이스가 있어요. 그것들을 빼주시면 돼. 어떻게? 자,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헤아려 볼까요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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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선택을 하면 삼각형 안 만들어지겠죠. 그쵸? 일직선상에 점이 3개 있으면 되겠네. 그쵸? 안 만들어지는 거 하나. 이렇게 선택해도 안 만들어지겠죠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또 있어요? 없죠? 자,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꼭지점이 3개 선택되면 얘는 삼각형이 아니라 그냥 일직선이잖아. 그쵸? 자, 그래서 요 8개를 빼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삼각형의 개수가 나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9, 8, 7 세 번 곱하고요. 3, 2, 1 해주신 다음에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. 3, 3은 9, 2, 4, 8. 자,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3, 4, 12 곱하기 7 빼기 8이 되는 거잖아요. 자, 7, 2, 14, 8, 14. 84에서 8을 빼준 거잖아요. 그러면 얼마가 되겠습니까? 76이 되겠네요. 76. 오케이. 자, 그래서 우리가 답은 76, 3번입니다.